안녕하세요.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어, 부동산 상담을 하다 보면요, 이 부동산은 세금으로 시작해서 세금으로 끝나는 행위이기 때문에 세금에 대한 질문을 또 의외로 많이 하시는데요. 또, 어, 이 세금에 대한 질문을 하시면서 그 부동산 취득을 할 때 명의를 단독 명의로 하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공동 명의로 하는 게 유리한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게 대답하기가 참 애매한 게, 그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뭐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뭐 양도소득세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각각의 세금마다 유불리가 좀 달라요. 단독 명의로 했을 때 유리한 게 있고 공동 명의로 했을 때 유리한 게 있고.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어떤 세금에는 단독 명의가 좋은지 또 어떤 세금에는 공동 명의가 좋은지 이렇게 세금별로 유불리를, 명의에 따른 유불리를 한번 어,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참 알찬 내용 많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동산 세금과 관련해서 명의, 단독 명의가 좋을까요? 공동 명의가 좋을까요? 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요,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은 크게 취득, 보유, 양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취득, 취득에 관련된 취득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취득세는요, 공동명의든 단독명의든 상관이 없어요. 차이가 없어요. 왜냐면요, 어, 이건 건별과세고요. 그 다음에 그 취득가액에다가 일정 세율을 곱해서 세금이 이제 산정이 되기 때문에 공동명의로 하나 단독명의로 하나 세금 자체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취득세에서는 명의에 따른 유불리가 없습니다. 뭘로 하셔도 다 똑같습니다. 부동산 보유세는 대표적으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있습니다. 우선 재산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재산세는요, 취득세와 동일하게 공동명의든 단독명의든 세금이 달라지지가 않습니다. 즉 차이가 없습니다. 어, 왜냐면요, 이 건별과세고요. 그 다음에 일정한 과세표준에다가 그 정해져 있는 세율을 곱해서 세금이 산출되기 때문에 명의에 따라서 뭐 세금이 더 많이 나오고 덜 나오고 이런 차이가 없습니다. 즉 재산세는 명의에 따른 유불리 차이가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요, 종합부동산세는 차이가 크게 납니다. 왜냐면요, 이 종부세는 건별과세가 아니라 합산과세예요. 그러니까 모든 재산을 다 합쳐서 어, 세금이 부과가 되고요. 그다음에 인별과세입니다. 그러니까 그 특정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합산을 해서 그 초과되는 부분, 정해져 있는 기준을 넘어가는 그 초과되는 부분에 대한 세금을 이제 산출을 하는데요. 그리고 이게 또 누진과세가 되는데 어떤 부분에서 또 누진이 되냐면 다주택자들한테는 누진이 돼요. 그러니까 조정지역 내에서 이 주택 이상인 자 혹은 비조정지역이라 할지라도 삼 주택 이상인 자들은 어, 세금이 곱하기 이가 누진이 돼버려요. 어, 그러니까 일 주택일 때보다 이 주택을 가지고 있으면 똑같은 그 과세표준액이 똑같다 하더라도 세금이 누진이 돼서 두 배 차이가 나버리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명의에 따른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단독명의일 때랑 공동명의일 때랑 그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게 세법이 웃긴, 재밌는 게 뭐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집이 이 주택자예요. 이 주택자인데 명의를 하나는 남편 단독 명의로 하고 또 하나는 아내, 부인 단독 명의로 했어요. 그래서 일 가구 이 주택인 집인데, 종부세에서는, 종합부동산세에서는 재밌는 게 뭐냐면 남편도 이게 인별과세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은 일 주택자, 그다음에 아내도 일 주택자이기 때문에 누진이 되지가 않아요. 이 주택자 누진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세금이 일 주택자로 나와버리는 거죠. 어, 그런데요, 이거를 만약에 두 집 다 공동명의로 했다고 하면 재밌게 계산이 돼버려요. 어떤 계산이 나와버리냐면, 남편도 공동명의로 했으니까는 영 점 오, 영 점 오, 그 다음에 아내도 이 주택을 공동명의로 다 했으니까 영 점 오, 영 점 오 이렇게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합산하면 이 주택인데 일 주택, 일 주택이잖아요. 영 점 오 더하기 영 점 오는 일이잖아요. 근데 세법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남편도 이 주택, 아내도 이 주택이 돼버려요. 어, 그러면 같은 이 주택자라 하더라도 각각 단독 명의로 했을 때는 일 주택, 일 주택이기 때문에 누진이 되지가 않지만, 이거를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로 해서 다 두 집 다 모두 공동 명의로 했을 때는 남편도 이 주택, 아내도 이 주택자가 되기 때문에 세금이 두 배 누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부동산세에서는 명의에 따른 유불리가 큰데요. 일 주택일 때는 큰 차이가 없고 이 주택일 때도 어, 이 주택일 때부터 이제 좀 갈리는데, 이때는 이제 단독 명의로 할지 공동 명의로 할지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어, 뭐 삼 주택 이상, 사 주택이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크게 뭐 신경 쓰실 필요 없겠죠. 어차피 남편도 뭐 이 주택 이상일 거고 아내분도 이 주택 이상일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택자분들이 가장 이 종합부동산세에서는 고민이 크시죠. 단독 명의로 할지 공동 명의로 할지. 그, 어, 그런데 뭐 어차피 집이 뭐 오 주택, 십 주택이 넘어간다 그러면 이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겠죠. 왜냐면 어차피 남편분도 다주택, 그 아내분도 다주택이기 때문에 또 집이 조정지역에서 두 채든 세 채든 그냥 동일하게 곱하기 이의 누진이 되기 때문에 어, 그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뭐 부인도 다주택, 남편도 다주택 이렇게 돼버리기 때문에 이주택자들이 제일, 어, 종합부동산세에서는 단독명이냐 공동명이냐를 신경 쓰시게 됩니다. 근데 종합부동산세에서 놓고 본다고 하면 이 주택을 기준으로 하면 각각 단독 명의가 좋고요. 그 다음에 삼 주택, 사 주택 이상이라고 하면 뭐 크게 고민하실 필요는 없겠죠. 부동산 양도와 관련된 세금은 양도소득세가 있습니다. 이 양도소득세는 누진과세입니다. 그래서 덩어리가 그 양도 차익이 커지면 커질수록 높은 세율을 적용받게 돼서 세금의 부담이 점점 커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 양도소득세 명의에 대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독 명의보다는 공동 명의가 훨씬 유리합니다.
왜냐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양도소득세는 누진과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같은 덩어리 하더라도요, 덩어리를 크게 하나로 만들어 놓는 것보다는 이거를 쪼개서 요만큼, 요만큼 두 개로 만들어 놨을 때 그 적용받는 세율이 더 낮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요, 이게 양도소득세는 누진과세거든요. 그래서 그 차익이 커지면 커질수록 세금, 세율도 올라가는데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세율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집을 팔아, 제가 집을 팔았는데 일억 이천만 원이 남았어요. 그러면 일억 이천만 원을 단독 명의일 때는 덩어리가 일억 이천만 원 하나잖아요. 그러면 적용받는 세율이 삼십오 퍼센트예요. 어, 그런데 이거를 공동명의로 해서 일억 이천만 원이지만 육천만 원, 육천만 원 두 덩어리로 나눠 놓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세율은 이십사 퍼센트를 적용받게 되거든요. 즉 십일 퍼센트의 그 세율 차이가 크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양도소득세에서는 무조건, 무조건 단독명의보다는 공동명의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취득세. 취득세는 공동명의든 단독명의든 상관없고 동일합니다. 차이가 없고요. 네, 두 번째, 재산세. 재산세도 취득세와 마찬가지로 명의에 따른 유불리 없습니다. 즉, 공동명의냐 단독명의냐 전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종합부동산세. 이게 참 복병인데요. 여기서는 단독명의냐 공동명의냐에 따라서 많이 명암이 엇갈리게 됩니다. 특히 이주택자 분들이라고 하면 단독 명의로 각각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뭐 삼 주택, 사 주택 이상의 다주택자다. 어, 그러면 어차피, 어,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다 다주택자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그때부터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겠지만, 이주택자일 때는, 어, 이 모든 주택을 공동명의로 하시는 것보다 각각 단독명의, 단독명의 이렇게 해 놓으시는 것이 종합부동산세 면에서는 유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양도세, 양도소득세로 넘어가 보면 양도소득세에서는 무조건, 무조건 단독명의보다는 공동명의가 유리합니다. 자, 여러분, 그럼 여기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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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요약을 해드리면 문제가 되는 건 그러면 종합부동산세와 양도소득세인데요. 그러면 이건 투자하시는 분의 성향과 패턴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약간 명의는 신경을 달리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본인은 좀 장기 보유를 할 것 같다. 그러니까 오랫동안 보유를 할 것 같다 그러면 양도소득세보다는 보유세를 줄이는 게, 그러니까 특히나 종부세를, 종부세 부담을 줄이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공동명의보다는 단독명의로 가시는 게 더 유리할 수 있고요. 반대로 나는 보유보다는 나중에 양도 차익, 그러니까 양도세 부분이 더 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유세가 조금 더 나오더라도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 공동명의로 해놓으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세금의 유불리를 따질 때는요, 어떤 세금은 공동명의냐, 어떤 명의, 어떤 세금은 단독명의냐, 이렇게 딱딱 획일적으로 딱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본인의 상황이라든가 본인의 투, 투자 패턴에 따라서 좀 고민을 해보시고 명의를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명의별 단독명의냐 공동명의냐 어떤 게 부동산과 관련된 세금에서 유리한지 유불리를 한번 따져봤는데요. 여러분들께 오늘 방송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방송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